자, 여기가 진주 남강인데 메기 낚시가 지금 핫해요. 자, 일단은 말지렁이 떼가지고 한번 던져봅시다. 오, 입질한다. 사실 여기. 오, 그렇다. 오, 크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좋았어. 맞나, 형님들? 맞나, 메기. 오, 잠깐, 잠깐, 잠깐. 여기는 깡이 없어요, 깡이. 이야, 사이즈는 먹을 만한 사이즈. 잠깐만 말씀드리자면요. 자, 여기는 현재 경상남도 진주 평고동에 위치한 남강입니다. 여기서 상류에서 이제 수문을 방류를 해요. 그러면 밑에서 이제 산란하려고 애들이, 메기들이 엄청 많이 올라와요. 이제 좀 있으면 다음 주부터 이제 산란이 이제 할 건데, 아마 그때쯤이면 메기 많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운 좋으면 뭐 민물 장어도 있고, 뭐 쏘가리, 뭐 기타 등등 다 있어요. 근데 잡기가 힘들죠. 메기가 제일 간단할 겁니다.
오, 물었다, 물었다. 왔네, 왔네, 왔어.
오, 왔다, 왔다.
왔네, 왔어.
오, 좀 치는데? 뭐지? 뭐지, 큰데?
오, 이거 사이즈 괜찮다. 우와, 이봐요. 요, 역시 지금철에는 말지렁이 최고다. 요, 40짜리 되겠다. 아, 지렁이 던지. 자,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립니다.